안녕하세요. 배우 나미의 인생템 리뷰! 이번 제품은 비틀 페트롤리 강아지 반려동물 유모차입니다. 와, 너무 고급져 보이는데요? 전면 개방창으로 개방감 있는 돔 디자인. 이렇게 두 가지 모드로 모두를 만족시키는 높이 조절까지. 이제 우리 반려동물들 반려차도 프리미엄하게. 특히 이 부분을 이렇게 떼어내면 이동이나 보관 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소중한 우리 반려동물에게 프리미엄 유모차를! 지금까지 비틀 페트롤리 유모차였습니다.